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이제 새 시즌 공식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막바지인 만큼 각종 유출 자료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대다수 정보는 영상과 커뮤니티 소식으로 알려드렸기 때문에 미처 답변드리지 못했던 질문을 해주신 댓글들을 추려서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소다님이 해주셨습니다. 빈민가 사진을 보니 야간 맵이 다시 나오나요? 그리고 썬더버드의 스피어 부착물이 핀카와 다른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우선 빈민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캐주얼 전용 맵인 빈민가는 rework 후에도 그대로 저택 맵처럼 캐주얼 전용 맵으로 남게 됩니다. 일단 제가 빈민가를 체험해본 결과 맨 처음 테스트를 했을 때는 주간인 상태였고 그저께 새로운 버전으로 받아서 체험을 했을 때는 야간인 상태였습니다. 완성본을 가지고 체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확답을 드리기는 어려우나 빈민가는 야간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빈민가만 야간을 적용시키는 것인지 아니면 다시 캐주얼 맵 전체에 야간 맵이 부활하는 것인지는 불분명하기 때문에 공식 발표가 나오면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피어 삼공팔 부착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직 손잡이가 기본이고 총열 부착물은 핀카와 동일했습니다. 다만 스코프는 무배율만 존재합니다. 핀카의 경우 이 배율 스코프가 있지만 썬더버드는 red dot, holo, reflex 이렇게 세 가지만 있습니다. 또한 씨비알엔 출신인 핀카와 다르게 어, 썬더버드의 경우에는 나토 계열의 무배율 조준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은 짭짤한 소금님이 해주셨습니다. 수비팀 가젯인 방탄캠도 rework가 이번 시즌에 이루어질 것 같던데 맞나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여러 가지를 확인하느냐고 예, 제가 영상만 예전에 올려놓고 까먹고 최근에 체크를 못했었습니다. 답변을 드리자면 방탄 카메라도 노스스타 시즌에 rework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방탄 카메라는 애초에 육 년차 개발진 패널 발표 당시에 rework를 할 것이다 라고 못 박아둔 가젯 중 하나였는데요. 방탄 카메라 개선 방향은 개발진이 언급한 콘셉트 그대로 rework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미 소개를 해드렸듯이 방탄 카메라는 새롭게 생기는 애프터 데스 시스템의 개편 과정에 포함이 됩니다. 개발진의 의도는 죽고 나서도 멍 때리지 말고 브리핑하면서 팀의 기여도를 더 올리라는 얘기인데요. rework된 방탄 카메라는 고정된 화면만 송출하는 게 아닌 어느 정도 회전이 가능한 시야를 제공하고 충전되는 단발 이엠피 다트를 이용해서 공격팀의 가젯을 일시적으로 무력화시키는 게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닉네임님이 해주셨습니다. 신규 오퍼 썬더버드의 가젯 코나 스테이션이 다운된 오퍼레이터를 일으킬 수 있는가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어, 이 내용은 제가 오늘 막 확인을 하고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다운된 오퍼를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코나 스테이션 특성상 당연히 다운된 오퍼는 가까운 곳에 있어야 하고 닷과는 다르게 굉장히 적은 체력으로 소생이 되고 거기에 소생이 되고 난 다음에 이어서 약간의 힐을 받는 구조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코나 스테이션은 어, 체력 부스트와 힐 소생의 기능을 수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코나 스테이션 가젯 자체는 방탄은 아니고 쉽게 파괴가 가능합니다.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대처 이엠피나 제로의 카메라에도 쉽게 무력화가 되고요. 이제 아머 개수가 완전히 사라지고 체력 시스템이 도입되기 때문에 닥과 함께 사용하면 썬더버드의 코나 스테이션은 오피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썬더버드와 닥의 힐 스택은 중첩 최대 한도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룩, 닥, 썬더버드 이 세 명의 카드를 동시에 꺼내는 전술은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질문은 시나몬 플럼님이 해주셨습니다. 신규 오퍼 썬더버드의 호구조사를 부탁을 하셨는데요. 어, 썬더버드는 북미 캐나다 사스카추안 나코다 지역의 토착민 출신이고 캐나다 정규군에서 기초군사훈련과 군복무를 진행한 과거 경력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군복무를 어, 진행하면서 이 과정에서 의무교육을 수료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 소속은 스타넷 항공단 스타넷 에비에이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타넷 항공단이라는 곳에 대해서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실존하지 않는 가상의 명칭인 것 같습니다. 혹시 이 기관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어, 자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굳이 따진다면 전투요원보다는 인명구조 및 순찰을 위한 어, 구조헬기 조종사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간단한 질문에 대한 답이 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아직 공식 발표 내용이 없고 전부 유출 내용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실한 내용은 아니라는 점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언급드리면요. 엊그제부터 오공공공일 에러코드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현재 유비소프트 서버가 아니라 유비소프트 커넥트의 문제로 판단이 되는데요. 해결을 위해서는 위에 조치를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올렸던 해결 방법으로 해결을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내용을 따라해 보시고 안 되면 추가적으로 아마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ars of sorrow, lacking all emotion.